반반하자.
오, 씨. 어, 추워. 이거 몇 점, 몇 배가 정, 일 점 이 배가 정배야?
일 점 이 배.
야, 근데 너무 힘들다.
아, 씨, 야.
어, 아, 나는 볶음밥이었어.
너 볶음밥이었어?
어, 새우, 새우 볶음밥.
나도 볶음밥 먹었는데. 나는 그 리하이 볶음밥.
거기다가 계란 네 개 풀어서 먹었거든.
야, 내 어? 너 단백질 포화야 지금.
아, 이게 운동 조금 하고 존나 앉아있다가 많이 먹으니까 몸이 커지는 느낌이 계속 드는 거야.
그거 배만 나오는 거 알지?
어, <laughs> 나쁘지 않은 거야. <laughs> 프레임이 커지는 느낌?
몇 명이 갔어 그러면?
나 안 갔어. 나 집에서.
근데 많이 먹어야 돼 확실히 몸 클라면.
어, 그니까 운동 존나 조금 했는데 몸 팔뚝이 굵어지고 막 이러니까 기분이 좋더라고. 근데 뛰니까 알겠다.
아, 나이스.
안 좋아진 거야?
어, 근육은 아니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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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빨라, 개빨라.
뒤에!
때려! 아,
아,
아까 심판.
아 키퍼가 심판이었구나.
그리고 아까 키퍼가 저기 계신데.
어, 그러네.
파란 옷.
근데 지상대는 아니야. 어.
상대 bodycam이 없어졌어.
이거 코너다.
어, 뭐야?
조현우 아니야?
김승규.
<laughs> 어, 소화된다.
사 쿼터 화력 기대돼?
물론
몇 골 몇 어시?
소화기관 활약 예정.
됐다.
오, 됐다. 아, action cam, action cam, action cam.
붙지마, 붙지마, 붙지마! 됐어, 얘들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아, good.
오, 야, 키퍼, 키퍼, 키퍼!
오, 키퍼, 키퍼, 키퍼. 오,
얘들아, 다리가 너무 깊다.
오, 노아웃.
오, 야, 종우, 종우, 침착해, 침착해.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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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종우, 좋아, 좋아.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동호야, 네 다리가 깊은 게 아니라 상대가 빨랐다. 네가 존나 느렸다.
<laughs> 어, 어, 기어 세컨.
더, 더 처참해, 더 처참해. 저게 열린다? 됐다.
야! 와, 들어갈 뻔했다.
어우, 야, 들어간 줄 알았다.
어, 나이스.
어우, 헤딩은 아주.
아, 좋아.
준서이 거.
아유, 빼가리.
이게 이상적이긴 한데.
이걸 바짝 가야 돼. 이걸 바짝 가야 돼. 창영이가 잘해.
차양이 있어?
<laughs> 어, 나이스 팀.
저기 있던데? 유영 유영석 말하는 거 아니야? 유영석?
유영석.
더 치타?
어, 치타. 늙 늙어버린 치타.
형석 언제 가더라?
타이릭 형석.
하루 가?
어, 공달고 더 빠른 것 같아.
아니야, 언제?
아, 그 안경 쓴 친구?
종민이 와야 돼, 종민이.
그 풋살 몇 번 나왔었잖아 최근에도. 그러니까 작년?
근데 그 당시 아크리버로 하면 이제 송관섭, 송도건, 유형석.
송관섭, 유형석. 와.
와, 빠르다.
그냥 이동훈도 있었던데.
이동은 없었어.
아니, 이동훈은 없었어. 야, 까비.
너무 빨랐대.
근데 빠른 걸로 치면 형빈이도 빠를걸? 공과 무관하게.
조양호, 조양호 너무 조양호 존나 빠르잖아.
아, 조영우도 빨라. 아, 근데 이게 제로백이 중요하지, 축구는.
아, 강호.
오. 준석이.
아,
아, 아깝다.
아, 그 파울 아니고.
좋아.
뛴다, 뛴다, 뛴다.
야, 뭐야 이거.
아, 좋았다.
아, 준석 끝.
아이, good이야. 트래핑해, 트래핑해. 온다.
붙는다. 오.
어, 왜 이렇게 집중력이 안 좋냐.
여유 있게 바로 치고 여유 없어.
불안해, 불안해.
<laughs> 열 개 괜찮으면.
남자야? 남자.
응? 부심 부심 옵사이드인데.
그러게. 오. 오.
야, 뭐야 저거. 아,
넘기자.
오, 좋아.
넘.
넘었어. 이거 해볼만한데?
굿이다.
갔다.
야, 다 올라와 있어. 마무리하고 와야 돼. 마무리하고 와야 돼.
어, 좋아!
잘 넣었다. 잘 넣었다.
뭐야! 뭐야! 아무것도.
종민아, 왼쪽 봐라. 준서가 이거 등에 지기만 해줘. 그냥 서 있기만 하면 돼.
어. 말해줘! 말해줘!
이거 쟤한테 주나?
일단 이번 쿼터는 다 땄어 지금. 오.
잡아들여! 잡아들여!
아니야, 드려 드려.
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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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려.
이거 우리 잘못 맞아. 밀었어 밀었어.
훈훈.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섹시했어, 섹시했어.
형아 섹시하게.
섹시했어, 섹시했어.
형아 섹시하게. 장호 좋아, 너도 잘했어. 장호도 따끔했어. 나도 아까 태초리 맞고 아팠어.
아니 근데 경기
아니 씨발 홍기가 달라 그래서 그렇게. <laughs> 아니 어, 아, 홍기가 근데 맞지?
<laughs>
내가 키스가 안 좋았어서.
저는 근데 저는 근데 경기에 한 팔십 퍼센트 내내 달라고 하고 있어요.
아, 길이 안 좋았을 뿐이야, 내 길이.
<laughs> 엄브로, 엄브로 박성호 오빠.
엄브로인데?
이거 축자한테만 올리는 건가?
대구에서는 아크로리버입니다.
야, 개빨라.
와. 언제 다시 가?
나? 나 내일 아침. 나 다음 주에 또 와. 다음 주에 어, 아 원래 와야 되는데 다음 주에 모르겠어. 일요일 날 저녁에 가야 될 것 같은데. 다음 주에 연휴 길더만. 목금토
다음 주 언제? 아, 월요일 날.
징검다리.
오.
<laughs> 약간 <laughs> 쟤랑 다 형빈이랑
야, 형민아 good이야!
<laughs> 형빈이랑 다 떠봤자 상대만 손해야.
됐다. 넘었다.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담배 피는 친구가 있네.
이십 더 있어.
아, 야, 사- 상대 약간 피지컬 좋은데?
그러니까 공격수다.
근데 형빈이가 더 좋아.
아, 뭐.
어, 근데 이거 오월 맞아? 존나 춥네.
이 아직 십 분도 안 한 게 좀 놀랍네. 아, 좋아. 뭐야?
보여줘.
담냐?
아.
아. 십 분.
십 분, 딱 십 분.
어. 중간에 멈춘 줄. 야, 아.
아, 까비.
필포든인 줄. 아, 종우 좋아.
됐다, 좋을 거야.
어.
아이고, 발 조심.
발로치 마, 발로치 말고.
아. 종우야, 침착해, 침착해.
아, 근데 좀 끝까지 따라가는 거 좋았다.
와!
와! 야, 장호 무슨 턴이야!
압박 속으로 들어가는 척하다가?
아니, 태풍의 눈에서 나와버리네.
그러니까.
야, 현아, 너도 저거 하려면 잠깐.
<laughs>
비슷한 거 같은데?
국밥 뉴턴 씨발.
됐다.
됐다! 때려라! 아, 형우 good! 뭐야?
코너 같은데?
아, 깜짝아.
오늘 근데 좀 춥다. 발 다 빼야겠다.
야, 뭐 이렇게 세게 차?
뒤에 뛴다. Good.
아, 준성이 good! 좋아!
아니, 아니, 아니.
가자.
<laughs> 달마 아니야, 달마?
종호야, 조심해.
뒤에 간다.
좋아.
강호야, 종호 있다, 종호.
주고 one two 좋아.
거기서 뺏기면 안 된다.
천천히 천천히. 돌아 돌아 돌아.
종우!
아이고.
나가면서 저렇게 앞에 쓰는 놈들이 힘들어.
오.
오. 오늘 정우가 어, 플레이가 없네.
아니 아까 승원이랑 한 번 했어. 아 나이스. 미쳤다.
결내로 줘. 오 됐다.
승원이다. 아 정우가?
아, 야.
어? 저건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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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였어?
이거 우리가 뭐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양호야, 양호야, 공
야 내가 내가 볼게.
어.
나가면 교체할게.
어, 영호 good, 영호 good.
고생했어 고생했어.
야! 어, 야. 상대 키퍼 키퍼 좋아.
빨리 들어오시죠. 빨리, 빨리 뛰어 오늘.
야, 겹쳐.
말해 말! 어이구.
만난 지 사십 분 됐는데 벌써 친한 느낌이야, 저.
다진 형이잖아?
아, 키퍼? 공삼년생이라고? 아, 천구공삼? 노비야, 노비야.
어.
야, 이걸 이겨내?
안 보인다. 됐다.
야!
와. 아!
저거 저거 슛이야, 크로스야. 야, 근데 상대 키퍼 잘한다.
아 아니.
아, 이거 그만 정말.
야! 사 점.
한 번 해갖고 두 번 하는 거니까. 이렇게 감아야 되잖아. 이거 하다가 다 뺏기잖아 너랑 너.
됐다.
야, 좋았다.
빨리 아니면.
오. 아니야 종호야, 이건 파울 아니야. 손 너무 가까이서 맞았어.
아,
지금 극소인배 상태.
원인 불명의 분노.
아!
컨트롤.
발 빼고.
와.
야, 뭐야? 이걸 원터치로 해?
반대 전환.
십육 번 선수 움직여!
십육 번 선수.
아니 십육 번 선수! 강현우 대 강현우 대
십육 번 선수 수비하실 땐 신현우 돼. <laughs> 어.
오, 위험한데?
오, 나이스.
오. 야, 아킴 페나, 아니 아킴 펠프 될 뻔.
오!
와, 좋다.
와. 뒤에, 뒤에 한 명.
천천히.
와, 진짜.
어,
미쳤다.
저 드래그백. 반대 봐, 반대 봐. Good.
아비.
뺏기지 마.
좋은 줄 알았는데 장호.
아이고.
아, 이거 이겨야 되는데.
동점이지.
이거 이겨야 돼.
뒤에 온다.
오.
야, 나이스 비.
와, 진짜 위험했다.
어, 좋아. 나이스 크로스, 나이스 클리어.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아, 준석이 good!
와, 위험했다.
준석아, 네가 앞이야! 빠르다.
바짝, 바짝. 우리가 좀 더 뛰어야 돼.
뒤에 있어, 뒤에, 뒤에, 뒤에. 사이드.
됐다. 야, 사람이 많으니까 체력이 많이
가운데, 왜 가운데 종미.
아이고. 어?
어? 넘어갔다.
이상호?
Good. 강호.
뒤에 있어.
아, 정말?
잡았다.
이걸 잡아?
됐다.
아.
이거 그냥 아무데나 뛰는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콜 좋았다.
어, 이거 진짜 이거 뭐야, 오락실
야!
근데 우리 헤딩이 뭔가
그거 소리가. 와, 씨. 와, 진짜 잘 찬다. 저렇게 차냐? 옛날에 꼬발로 찬다 저렇게.
와, 좀
와, 장정우 씨.
<laughs> 종우 저기로 왜 가? <laughs> 저 성우 성우 근데
야, 너 생일이면 너 저기 안 갈 거야? 너 생일이면 너 저기 갈 거잖아.
나는 안 가는데 안 가지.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몇 번에 갔는데.
야, 뭔가 근데 될 것 같아.
오늘 재밌다.
저 친구 오늘 뭔가 느낌 좋아.
진짜 어린 거. 와, 야, 정우야. 야, 이건 야.
호흡이 저까지 올라왔네.
어.
오.
형운 줄 알았어.
몇 분 남았어?
정호가 아직.
아, 야, 정호 자리에서 장호 장호가 있냐 장호.
올려 올려. 아,
사람 잘해, 빠른 거 같아.
이 사람이 잘 버텨. <laughs> 종우, 장종우.
창조!
다진 다지는만 한 열두 번 한 것 같아.
괜찮아요. 왜 그래요? 미안해, 미안해. 저 미안해. 아니야, 저 괜찮아요, 진짜.
아니 정호 여기 있었네.
종호야, 근데 이거 할만했어. 슛 할만했어.
간 때려놓고 이렇게 먹네.
야, 저 사람이 잘해.
와.
야! 야, 이거 하이라이트 하나 나왔다.
와, 진짜 잘 나왔다 이거.
초등학교 삼 년이면 프로 김세인 태클 삼 년을 보니까 더 잘하네.
그니까 저거래?
오?
야.
어림없는 뻘.
굉장히
같이 중심 맞기 한다. 중심 맞기 하면 아,
와, 찬다.
나이스 킥이다. 아, 근데 이거 사람들 기본기가 좀 좋네. 조심 조심, 다진이 형 조심.
많아 많아 많아.
한 명 온다.
아, 그, 툭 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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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안 다치게. 아, 나이스. 야, 반대 봐라.
승원이. 아.
아. 그 종우 good, 종우 good.
시계 경찰한테 잘했어.
넘어간다. 근데 우리 키퍼 좋아서.
종우야, 너 잘하고 있어.
저거 그 프리킥 라인에 슬금슬금 갔던 거 뭐야? 주인인 것처럼.
아니 존나 가까워요 진짜.
이씨, 야, 그렇다고 하늘에다 차면 어떻게 슛을?
가까우면 넣어야 되지 않아?
아니 하늘로 차 넘어갈 것 같으니까 그러지. 저 정도 돼야지. 저거 나도 맞지.
오.
진짜 소인배다.
야. 와.
잘 쳤다.
야, 빨랫줄이었다.
아, 진짜 쫄깃하게 한다.
아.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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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작은 사람도 잘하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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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 와. 야, 왜 밀리냐? 존나 밀리네. 어, 됐다.
옵사이드, 옵사이드 좋아, 좋아, 라인 좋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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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영 뛰어.
다듬어지지 않았네.
종민이 라인에서 종민이 있는 데서.
헷갈리만 했어, 헷갈리만 했어.
아, 준석 good.
어, 종민이 좋아.
아이고.
강호 좋아.
아, good!
와,
와, 저거 뭐야?
성민 나가.
때려.
야, 뛰어!
뛰었다.
아씨.
야, 이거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이타적이야?